오늘 6월 14일 토요일이고 지금 시각이 2시 15분. 지금 저희가 잠시 그늘에 정차하고 있는 곳 와야 초등학교 자리 와야 아트스쿨이라고 되어 있어요. 지금 운동장에는 풀이 자라고 있고 예전에 와야 초등학교 자리 지금은 폐교가 돼서 아트스쿨로 운영을 했다가 지금은 아무것도 안 하는 것 같아요. 여기는 정류장도 있고 주변에 마을도 있고 이곳에 정차한 이유 팔당 부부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곳에서 접선을 해서 오늘 고성 닭 투어를 가기로 했는데 아직 도착을 안 하고 있어요. 조금 늦어지는 모양입니다. 저희는 근처에서 주유를 하고 미리 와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돌았다, 돌았다.
반가 반가.
<laughs> 소리만 들려.
안녕하십니까.
<laughs>
보인다 보여.
강릉에서 물 좀 먹고 가자.
물 좀 먹고 간다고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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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응. 반가워요.
반가 반가.
구룡령으로 한번 가보게.
아,
구룡이요. 출발. 5월에 꼭 와봐야 되는 척야산이라던데.
어, 좋구만.
전세 냈네, 전세 냈어.
아주 좋아. 싹둑이 바위다. 이쪽 길은 안 와봤었나? 나 모르겠네.
여기 처음 왔어.
왜?
그래도 길을 많이 터놨네.
우리도 처음이지?
여보랑 나랑은 한 번 왔었어.
그런가?
커브,
어우, 귀 먹먹해.
이야, 좋구만.
오늘 구름이 진짜 예쁘다.
또 커브,
탔어, 탔어, 탔어.
어우, 다 써. 땄어, 땄어. 아이, 누워가자, 누워가.
또 커브,
어우, winding 코스 죽이는데?
죽여, 죽여.
커브.
지나가는데 BMW가 또 우리 보고 엄지척을 딱 해주네, 창문을 내리더니.
<laughs> 아, 첫 따봉을 받았어.
아, 차 따보. 우리 캐남이 살려야지.
입질이 아직 없나?
나갈 거예요, 이제.
어.
아직 뭐 얘기가 없는데.
어?
오징어 한 축에 6만 원이야.
우와.
어허.
그래, 어제 우리 그거 가져와서
어.
오징어 숙회 먹고.
아.
아, 진짜 맛있는 거야. 요즘에 좀 잡힌대.
아. 지금 먹어줘야 되네.
어, 오징어 그래도 맛있고 막 이럴 텐데.
진짜 싱싱하더라고.
아주 한림만 쥐잡듯이 잡는데.
그러니까. 지금 중고 못 하는 거 엄청 많대. 부품을 못 구해가지고 원위치를 못 시켜서.
그러니까 뭐하러 손대. 요즘에 순정이 더 비싸대요. 그래서.
그렇지, 오른쪽.
오른쪽. 방.
오른쪽으로 저기지?
어.
그래서 찾다 찾다 찾아보니까 이런 장갑이 딱 있네. 아주 좋아, 자기야. 어때?
안 추워? <laughs>
내 손잡이가 딱 여기네. <laughs>
이제 손가락 그 앞에만 탄다.
샀어, 샀어. 섰네, 딱 섰네. 아.
오케이, 건졌어.
<laughs> 이렇게 좋은 곳이 많은데 다들 왜 이렇게 해외로 다니는 거야?
음.
그렇게 말해요.
양평하고 홍천하고 다르더니. 아,
이산인 게 웃기네. 이산인.
아우, 좋아, 좋아.
오토바이 한 대 온다.
우와, 반갑네.
우와, 맞을 준비를 해야겠다.
우와.
우후, 반가, 반가!
손을 까딱까딱.
<laughs> 내가 격하게 해줬잖아. 우와, 여기도 멋지다. 어우, 좋아. 비경이 남달라. 발 담그고 딱 수박 한 통 먹으면
음,
완전 좋겠네요.
수영장도 있대.
어,
여기 가다 보면 우측에 약수 있는데 그것도 먹을만해.
먹고 가자.
먹고 갈까?
어, 약수 좋아.
네.
여기가 살둔 마을이네, 살둔.
살짝.
응. 살기 좋은 동네.
오, 가방!
가방, 가방, 가방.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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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방!
우,
가방.
이.
가방, 가방이란다. 급커브.
다슬기에 당황했어.
과방하고 급커브는 완전 성격이 다른데 그걸 헷갈려 하네.
성격은 비슷해.
<laughs> 비슷해?
응.
아니, 뭐 속도 줄이려는 건 똑같은 거거든.
아하. 이제 가다 보면 우측에 그 약수터 있는데 좌측에 차 댈 데가 있어.
차는 좌측에 된다고.
어.
예.
여기야, 여기, 여기, 여기.
응, 왼쪽에 주차. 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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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저렇게 달리고 싶었나?
네. 어, 목소리도 좋다.
Mesh intercom on. Open mesh channel 5.
지금 이게 몇 시야?
3시 26분.
여기가 은행나무 숲, 여기가
유명한, 어,
네.
유명한데.
유명한.
어, 아까 좌측에 집들 보니까 그 스모프들이 살 것 같아.
음,
스모퍼.
어, 난쟁이들.
명계도 유명했어. 명계 계곡.
몇 개?
조금 가면 명계 계곡. 우리 동네에선 우리 집이 집다만 집인데 맨날 동네 사람들이 그럴 거야. 집 안 짓고 맨날 놀러 다니고.
<laughs>
아,
저 집은 언제 완성이 되고. <laughs> 그래, 언니 장기로 가요, 장기로.
<laughs> 장기 프로젝트.
<laughs> 인생은 미완성인데 집도 미완성이야. <laughs>
아,
오대산.
오대산 국립공원.
여기가 구룡령이야.
이제부터 구룡령.
내려가는 것도 한참이야.
내려가는 것도?
어.
야, 이거 도로 만들 때 힘들었겠다. 산을 몇 개를 깎고 깎아서.
초가 60, 양양 40.
해발 900.
네, 와,
예봉산보다 높아.
높이 올라왔네. 음,
어우, 시원해.
양양.
양양.
서면으로 왔네.
양양 서면.
정상. 1013. 이야. 서야지, 무조건 서야지.
어디서?
여기.
계란도 판다.
<laughs> 아, 진짜 정상에 있었네. 다행히.
야.
그치.
일부러 그러시는 거죠?
짠. 딱 갈증 날 때.
음. 음.
맛있네. 여주 응. 데시벨이야, 데시벨.
우리 맨날 갔던데, 그 인제로에서 가는 길 있잖아. 그 길이 갑자기 식상해졌어.
어.
이제 재미가 없지, 거기는.
어, 재미없어.
음. 그냥 이 길로 가요. 우리 바래다 주고 가는 거야?
아니지. 내일 저 오징어 한 척 사가지고 팔당 <laughs> 통찜이 뭐야, 통찜.
내 그럴 줄 알고 중요 문서를 놓고 왔어.
아우, 뭘 놓고 왔어?
중요 문서. 월요일에 일 봐야 되는 중요 문서를 놓고 왔어.
언니는 월요일날 가, 집에. 아우, 나 장갑 오늘 너무 탁월한 것 같아, 언니. 자기야, 느낌 좋지? <laughs>
끙끙거리시잖아, 끙끙.
여보세요? 여보세요? 주행이 안 돼요.
자기야, 장갑 좋아, 안 좋아? 아, 우후, 우후.
이제 등받이 의자가 익숙해졌나 봐.
음,
어,
이제 편안하게 가.
아, 있으니까 너무 좋아.
응, 어. 천지 차이지.
어, 자기야, 내리막이네. 이게 좋아? 헬멧도 붙었는데. 자기야, 운전이 잘 안 돼?
뭐?
급하고, 급하고.
혼자서 내면으로 크크크크크크 하고 있어.
도저히 오토바이가 똑바로 못 갑니다.
와, 좋다.
우와, 역시 바다는 동해야.
동해로 왔어. 동해를 또 왔어.
물취향.
야, 오랜만에 바다 끼고 달리니까 좋네.
음,
아, 좋다. 이거 봐.
음.
파도.
가까운데 멀리 온 것 같아.
아,
한참 돌아왔죠, 한참 돌아왔어.
네.
아, 너무 좋은데, 자기야?
<laughs> 어, 괜찮아.
그치, 언니? 어. 아, 오늘 코스 끝내줬어.
늘 좋지만 오늘 더 좋아.
어, 맞아.
아유, 오토바이 좋네요. 반딱반딱한 게.
제가 저번에 세차해놨어요.
우리는 송지호 호수도 못 가봤다.
나도 안 가봤네.
그나마 언니 통일전망대도 대운이네 와가지고 안 그랬으면 갈 생각도 안 했을 거야.
맞아, 맞아. 웬 술만 먹다 가니 뭐.
<laughs>
아.
즐기고 뭐 구경하고 자시고 할 게 없었잖아.
아.
대운이한테 감사하게 생각해야 돼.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영상으로 감사함을 전할게요.
대운이네 덕분에 통일 전망대도 언니 구경해보고 끝까진 가봤네.
경도 씨가 와야 스케줄을 확실하게 잡아서 <laughs> 움직이는데.
<laughs> 경도 씨 진짜 보고 싶다.
아, 여기 다시 온다는 소리를 안 하는 거 보니까 멀긴 머나 봐.
멀어.
캠핑 많이 해. 봉수대 해변 다 쳤어.
맞네.
브라보.
와, 순식간에 이렇게 만든 거야?
진짜
뷔페 요리인데 뷔페?
자, 또 감사합니다.
아이고.
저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양이도 같이 왔어.
네, 언제 오세요, 여수는? 불러줘야 가지. 근데 오늘은 뭐 구불구불 진짜.
양평까지는 양평, 홍평까지는 이게 갈 길이 없어.
껌이야, 껌.
그리고 차랑 온 느낌이랑 확 다르잖아.
상대령도 조금 실은 짧거든요. 그렇잖아요. 대관령도 좀 짧고. 근데 여기는 짧지가 않았어.
꽃이여 내 말을 들어요.
들어봐.
나는 당신을 사랑해요.
사랑해요. 기승전 사랑이야? 기승전 밤꽃이야. <laughs>
아, 밤꽃에 꽂혔나 본데.
예.
몰랐어요.
사랑을 하는 것을 그래도 난 사랑 눈부시니까.
괜찮아. 눈부시.
내 얘기 같아.